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포스코홀딩스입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작년 7월까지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했습니다. 20만원대에서 76만원까지 올랐던 종목인데요. 자, 이후에는 크게 조정이 나오면서 반토막이 났었고 다시 반등을 해줬지만 최근에 다시 한번 좀 꼬꾸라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전반적으로 지금 눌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 배경을 보시게 되면 일단 전기차 수요 부진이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 광물 가격이 하락을 하면서 또 이런 부분을 부추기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테슬라가 이제 실적이 좀 부진했죠. 4분기. 그래서 테슬라 리스크 이런 부분까지 이제 2차전지에 좀 악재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지금 많이 내려오긴 했는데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좀 반등할 수 있는 여력 기대해 볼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목표가 어디까지 보면서 대응해 나가야 될지, 그리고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은 대부분 물려 계실 텐데 물려 계신 분들 평단 관리 어떤 식으로 하면서 향후 탈출을 꾀해야 될지 이런 투자 전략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저가 매수의 기회로 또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신규 진입 관점에서도 괜찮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수급 상황 보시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과 외국인이 샀고요. 기관이 팔았습니다. 자, 다만 최근에 개인과 기관의 스탠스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은 매수하다가 지금은 매도세로 전환이 됐고요. 기관은 이제 매도세에서 매수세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외국인과 기관이 이제 계속해서 좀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개인은 팔아치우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공매도는 올해 6월까지 금지가 됐기 때문에 분석은 생략하도록 하겠고요. 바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18년도 매출부터 보시겠습니다. 64조, 64조 횡보하다가 57조까지 눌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76조, 84조까지 재작년에 올라갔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최고치를 찍고 다시 한번 좀 내려왔어요. 작년에 77조까지 좀 눌렸고요. 올해 다시 한번 상승을 해주면서 80조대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1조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영업이익 보시겠습니다. 뭐 마찬가지로 과거에 부진하면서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크게 올랐고 다시 또 최근까지도 내려오고 있는 상황. 다만 이제 올해 반등을 해준다는 점에서는 매출과 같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당기순이익도 영업이익과 마찬가지로 보시면 되겠고요. 올해 반등세. 그래서 올해 실적은 괜찮아 보여요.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부채 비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7, 65, 65, 66, 68. 예, 전반적으로 계속 60대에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69 정도. 그래서 뭐 부채 부담은 크게 우리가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부채 비율 양호하고요. ROE 보시겠습니다. 3, 4, 3. 과거에는 굉장히 부진했습니다. 하지만 13까지 올라가서 두 자리 진입은 좋았었고요. 그리고 6. 그리고 이제 작년치는 일단은 뭐 지금 나오고 있지 않네요. 그리고 올해는 4 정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성은 굉장히 지금 부진한 상황에 처해져 있다. 그래서 뭐 작년도 거의 뭐 5대나 뭐 이 정도 나올 거예요. 5에서 4. 그래서 어쨌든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수익성이 굉장히 좀 부진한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자, 동사 배당금 보시게 되면요. 자, 올해는 11,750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우리가 계산해 봤을 때 연간 배당 수익률 약 2.85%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은 뭐 그렇게 높진 않지만 그냥 적당히 좀 챙겨간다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PER은 12.78배, PBR은 0.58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 지금 뭐 굉장히 싸 보이긴 합니다만 지금은 적정 주가 근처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평가도 고평가도 아닌 제가 받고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일단 실적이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실적이 지금 잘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적정 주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실적이 다시 한번 잘 나온다면 우리가 re-rating을 통해서 다시 저평가 구간으로 좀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지금은 실적이 좀 저조하면서 자, 적정 주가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분기 실적입니다. 자, 연결 기준 영업이익 같은 경우 지금 8,413억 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직전 분기 대비 30%가량 줄어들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이에 시장 기대치를 하회할 전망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좀 우리가 굉장히 좀 아쉬운 4분기 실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배경을 한번 보시게 되면 부진한 철강 업황으로 인해 별도 기준 포스코의 실적이 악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탄소강 판매량은 전분기 대비 소폭 증가하긴 했지만 원료탄과 철강석 가격 상승으로 롤마진이 톤당 17,000원가량 하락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작용을 하면서 4분기 실적을 좀 악화시켰다. 자, 그리고 해외 철강 부문도 부진한 시황의 영향으로 직전 분기보다 이익이 감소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친환경 소재 부문도 신규 사업의 초기 운영비 영향으로 적자가 지속 중에 있는 점은 굉장히 좀 아쉽다고 보여지고요. 올해 상반기 자동차 강판, 후판 가격의 인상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긴 하지만 제선 원료 가격의 상승폭을 만회할 수 있을 정도인지는 수요의 강도에 달렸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향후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요. 원가 부담은 올해 1분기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그래서 당분간 좀 아쉽겠고 유의미한 롤 마진 및 실적 회복은 자, 오는 3분기부터, 그러니까 하반기부터 좀 우리가 괜찮아질 거다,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철강 업황도 회복을 기다려야 하지만 배터리 금속 업황도 여전히 만만치 않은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배터리 수요의 폭발적인 증가 국면은 종료가 됐기 때문에 이 극심한 리튬 공급 부족 사태는 우리가 좀 발생하기 힘든 이벤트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 이에 따라서 리튬의 가격이 막 급등을 하는 이런 모습은 당분간 좀 찾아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 아쉽게도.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완만하게 올라줄 것으로, 가격이 올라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요.
자, 이제 최근에 이슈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그럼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 지금 이제 저가 매수의 기회로 봐야 되느냐, 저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지금 들어가서 굉장히 위험하다 이런 느낌은 없어요. 위험한 구간까지는 저는 보고 있진 않지만 우리가 앞으로 지금 들어가서 이 상승 여력, 기간 대비 수익성을 또 따져봐야겠죠. 근데 지금은 재료가 좀 많이 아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재료가 좋은 다른 종목을 봐서 기간 대비 똑같은 기간을 투자했을 때 우리가 더 많은 수익을 내는 게 이득이다라는 저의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보다는 신규로는 다른 종목을 좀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수익성 부분에 있어서요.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보유자분들만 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보유자분들 어떻게 대응하시냐면요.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는 현재 재료로서 60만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60만원 이렇게 설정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꾸준하게 좀 보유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여러분들 대응하셔야지, 뭐 단기간에 이걸 어떻게 해보겠다, 지금은 좀 힘든 상황에 처해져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서 여러분들 시간을 가지고 하반기부터 지금은 어쨌든 좀 좋아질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선반영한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수개월이 좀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좀 바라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좀 들고 가시고, 자, 그래서 60만원까지 말씀드렸고, 이제 마지막으로 과거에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자, 일단 라인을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인을 54만원. 자, 54만원 라인 하나 더 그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일단은 여러분들 무조건 60만원 밑으로 빼는 거는 요거는 그냥 기본 옵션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조건 60만원 밑에 평단이 위치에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가능하신 분에 한해서는 54만원 밑으로 좀 맞춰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제가 봤을 때 웬만하면 고점에서 물렸어도 54만원까지는 충분히 좀 뺄 수 있는 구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가능하신 분들은 54만원 밑으로 평단 여러분들 가능하신 구간까지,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가능하신 구간까지만 내려주시고 꾸준하게 보유해 나가시다가 본전이 왔을 때 업황이나 이런 기업 상황 한번 체크해 보시고 더 가져갈 것인지 스탑할 것인지 한번 그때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단은 이렇게 구간에 맞춰서 여러분들 지금 그 평단 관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지금 막 엄청 저평가 구간은 아니지만 충분히 저는 거의 바닥 근처까지 내려왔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 살짝 나와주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찐반등인지 우리가 뭐 100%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지금 그래도 물타기는 상당히 좋은 구간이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단 관리 아직 안 되신 분들 지금 반드시 평단 관리 하시고 하반기 이후까지 좀 여러분들 보신다는 느낌으로 중장기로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전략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2차전지 최근에 좀 눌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도 조금 잘 참고 기다려 주시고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들고 가도 충분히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뭐 실적이 막 크게 악화가 되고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한 주간 고생들 하셨고요. 여러분들 주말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다음 주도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